고혈압은 꼭 피해야 할 음식 8가지. 안녕하세요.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건강백서입니다. 저번에는 고혈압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혈압을 관리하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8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잘못된 음식 선택은 고혈압을 악화시키고 심혈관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혈압 환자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선택을 위해 함께 살펴볼까요? 1. 짠 스낵류. 칩스, 프레첼, 크래커와 같은 스낵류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 고혈압 환자들에게 해롭습니다. 이런 스낵류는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지만 지나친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혈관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간식을 고를 때 신선한 과일이나 저염 견과류를 선택하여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2. 통조림 제품. 통조림 수프, 채소, 콩류에는 보존을 위해 첨가된 나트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나트륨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통조림 음식을 사용할 때는 물로 충분히 헹궈 나트륨을 제거하거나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염 통조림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빵과 베이커리 제품. 빵, 케이크, 쿠키 등 베이커리 제품에는 나트륨뿐만 아니라 포화지방과 설탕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혈압을 높이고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편한 아침 식사를 원할 때는 통곡물 빵이나 저염빵을 선택하세요. 베이커리 제품을 집에서 만들어 설탕과 나트륨 함량을 조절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4. 라면과 즉석식품. 라면, 즉석밥, 인스턴트 수프 등 즉석식품은 편리하지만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라면 스프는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을 초과할 정도로 짭니다. 라면 대신 저염 국수를 사용해 집에서 건강하게 요리하거나 즉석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간편식을 만들어 보세요. 5. 아이스크림과 디저트. 아이스크림, 도넛, 케이크 같은 디저트는 설탕과 포화지방이 많아 고혈압 환자에게 좋지 않습니다. 설탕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뿐 아니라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디저트를 섭취하고 싶을 때는 신선한 과일이나 무가당 요거트를 대안으로 선택하세요. 6. 가공 치즈. 가공 치즈는 나트륨과 포화지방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슬라이스 치즈, 치즈 소스 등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치즈, 특히 저염 치즈를 선택하거나 치즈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 튀긴 음식. 프라이드 치킨, 감자튀김, 도넛 같은 튀긴 음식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혈압 상승뿐 아니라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 기름 사용을 줄인 요리를 시도하거나 굽거나 찌는 방법으로 요리해 보세요. 8. 탄산음료와 가당음료. 콜라, 사이다, 과일 음료 같은 탄산음료는 설탕 함량이 매우 높아 혈압을 상승시키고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탄산수나 무가당 허브티, 물을 선택하세요. 갈증 해소를 위한 건강한 대안으로 허브티나 레몬을 띄운 물을 추천합니다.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나트륨, 설탕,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에 소개한 음식들을 피하고 신선한 재료와 건강한 조리법을 활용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어 보세요. 또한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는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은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